안녕하십니까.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입니다. 오늘은 소 얘기입니다. 옛날에는 한우 그러면은 누렁소, 얼룩소, 푸른소, 흰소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. 지금은 누렁소와 얼룩소만 볼 수 있습니다. 안타까운 일입니다. 소리 워낭소리입니다. 95년에 제가 마지막 키우던 소 팔고 띄워놓은 것입니다. 위가 약간 부실하여 살짝 보수를 하였습니다. 자, 이것은 콧도래입니다. 콧도래 소 팔 때 빼놓고 판 것입니다. 콧도래는 노간주 날이 아니면 느릅나무로 만듭니다. 여기 위에 보면은 여기 다른 흔적이 있습니다. 요즘은 농기계가 발달하여 밭 가는 모습 보기 상당히 힘듭니다. 동영상으로 한번 찍고 싶어도 찾기가 무지 힘듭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되면 밭 가는 모습 동영상으로 찍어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이었습니다.